살다 보면 정말 끝이 없을 것 같은 날들이 있어요. 아무리 버텨도 아무리 애써도 나아지는 것 같지 않은 순간들. 그럴 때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일은 언제쯤 끝날까? 이 마음은 언제쯤 괜찮아질까? 그런데요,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알게 되죠. 그토록 버거웠던 일들도, 밤마다 가슴을 조였던 걱정들도 결국엔 다 지나갔다는 거요. 오늘 오디오북에서는 바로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모든 것은 언젠가 지나가고 그 지나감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단단해진다는 것. 고통도 지나가고 기쁨도 지나가며 사람도 계절도 감정도 결국엔 흘러갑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도 영원하지 않아요. 이 시간을 통해 지나간다는 말이 슬픔이 아니라 희망의 언어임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디오북은 당신의 하루 끝에서 작은 위로와 따뜻한 숨결이 되어드릴 거예요. 첫째, 아픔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아플 때는 그게 영원할 것 같아요. 마음이 무너질 만큼 아픈 일, 잊히지 않을 것 같은 사람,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슬픔. 하지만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나면 그 고통이 조금씩 옅어집니다. 아니, 완전히 사라지지 않더라도 그 아픔이 나를 덜 흔들게 돼요. 예를 들어 처음엔 하루 종일 그 사람 생각뿐이었는데 어느 날 문득 하루가 지나도록 떠올리지 않은 자신을 발견하죠. 그게 바로 지나감이에요. 고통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고통을 견딜 힘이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아픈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조금만 더 버텨요. 결국엔 다 지나갑니다. 둘째, 기쁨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반대로 행복한 순간도 영원하지 않아요. 가족과의 따뜻한 식사, 사랑하는 사람의 웃음, 오랜 꿈을 이루었을 때의 감동도 시간이 흐르면 잔잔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들이 의미 없는 건 아니에요. 그 순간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삶의 소중함을 배웠고 다시 일어설 이유를 얻었죠. 기쁨이 지나간 자리에 남는 건 추억이라는 선물이에요. 그 추억이 당신을 다시 웃게 할 날이 올 거예요. 그래서 삶은 늘 균형을 잡습니다. 기쁨이 지나가면 아픔이 오고 아픔이 지나가면 또 다른 기쁨이 찾아오죠. 그게 인생이에요. 셋째, 사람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어떤 사람은 오래 남을 것 같았는데 어느 날 연락이 끊기고 기억 속에서 희미해집니다. 그게 인간관계의 진실이에요. 누군가는 내 곁을 스쳐가며 교훈을 남기고 누군가는 오랜 인연으로 남아줍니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영원할 수는 없죠. 우리는 늘 누군가를 만나고 또 누군가를 떠나보내며 살아갑니다. 그 반복 속에서 마음은 조금씩 성장하죠. 그러니 떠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떠난 사람은 당신의 한 시절이었을 뿐 당신의 전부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또 다른 누군가가 당신의 새 계절 속으로 들어올 거예요. 넷째, 후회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그때 그렇게만 하지 않았더라면, 이 말, 우리 모두 해본 적이 있죠. 후회는 늘 마음 한구석을 무겁게 만들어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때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그 선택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고 그 실수가 나를 더 현명하게 만들었죠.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후회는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성장시키기 위한 통과의례였다는 거요. 그러니 자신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때도 지금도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어요. 다섯째, 계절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세상이 잿빛으로 가라앉을 때조차 어딘가에서는 새싹이 피어나고 있죠. 삶의 계절도 마찬가지예요. 힘든 시기엔 그게 영원할 것 같지만 언젠가 분명히 따뜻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러니 인생이 겨울 같을 때는 억지로 웃으려 애쓰기보다 그저 따뜻한 이불 속에서 조금만 더 쉬어가세요. 봄은 준비되지 않아도 옵니다. 그리고 그 봄은 당신이 견뎌낸 겨울 위에 피어날 거예요. 여섯째, 두려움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우리를 붙잡는 건 두려움이에요. 혹시 실패하면 어쩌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이런 걱정들이 우리의 발을 묶죠. 하지만 두려움이란 건 실제로 일어나기 전까지는 존재하지 않는 그림자예요. 두려움은 행동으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작게라도 움직이면 그 두려움은 생각보다 쉽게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 발표가 무서워서 한마디도 못하던 사람이 용기 내서 단 한 문장만 말해보는 순간 그 무서움은 반으로 줄어요. 시간이 흐르면 알게 됩니다. 내가 두려워했던 일들은 결국 다 지나갔다는 거요. 일곱째, 성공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우리가 그렇게 애타게 바라던 성공도 시간이 지나면 그저 추억이 됩니다. 큰 상을 받고 목표를 이루어도 그 기쁨은 며칠 가지 않아요. 그러면 또 다른 목표를 세우고 다시 달리기 시작하죠. 성공은 도착지가 아니라 잠시 머무는 쉼터예요. 거기서 너무 오래 머물면 삶의 다음 장면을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성공은 멈추지 않고 자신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끝없는 경쟁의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의 비밀이에요. 여덟째, 상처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누군가의 말, 누군가의 행동이 깊게 박혀서 오래도록 아픈 날이 있죠. 그런데 상처란 건 우리 안에 회복력이 있어야만 사라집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은 진짜예요. 하지만 그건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견디며 살아낸 시간이에요. 하루를 버티고 그 다음 날을 또 견디다 보면 상처는 조금씩 희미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이렇게 말하게 될 거예요. 그때는 참 힘들었지만 덕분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상처는 지나가지만 그 상처가 남긴 깨달음은 오래 남습니다. 아홉째, 사랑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사랑은 언제나 뜨겁게 시작되지만 모든 불꽃은 언젠가 잦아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랑은 사라지지 않아요. 다만 모양이 변할 뿐이에요.
뜨거웠던 감정이 추억으로, 아쉬움이 고마움으로 바뀌는 것뿐이죠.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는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나가 남습니다. 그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에요. 사랑이 끝난 뒤에도 당신은 여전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남아있을 테니까요. 열째, 지금의 이 순간도 결국엔 지나갑니다. 지금의 기쁨도, 지금의 슬픔도, 지금의 고민도 결국엔 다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붙잡지 않아도 돼요. 지나갈 것을 미리 걱정할 필요도, 잡을 수 없는 것을 애써 붙들 필요도 없어요. 삶은 흘러가는 강물과 같아요. 손으로 물을 움켜쥐면 흘러가지만 그 손을 편 채로 담으면 시원함이 느껴지죠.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이것 또한 지나갈 거예요. 그리고 지나간 후에는 분명 지금보다 더 단단한 당신이 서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다 들으셨다면 이제 조금은 마음이 가벼워졌길 바랍니다. 기쁨도, 슬픔도, 아픔도, 후회도 모든 건 결국 지나갑니다. 지나간다는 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조금만 더 견디면 됩니다. 어느 날 문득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잘 지나왔구나. 그렇게 말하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자주 찾아뵐게요. 모두 건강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